안녕하세요. 이하민입니다. 저는 오늘 신도 포도밭에 나와 있는데요. 신도하면 포도, 포도하면 신도 아니겠어요? 날씨도 너무 좋고 빨리 포도 먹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사실 선착장 도착하자마자 포도 파시는 걸 봤는데 이 순간을 위해 기다렸습니다. 제가 오늘 신도 포도의 모든 것 알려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또 포도를 맛보러 왔습니다. <laughs> 오늘 또 옹진 포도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옹진 섬포도는 해풍이 많이 맞아서 다른 데 지방보다 포도가 당도가 높고 보통 19브렉스 정도 나가니까 상당히 높은 당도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오. 오, 네. 맛이 엄청 달고 맛있겠네요.
네. 네. 그럼 포도를 한번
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그냥 먹어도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씻지 않고 드셔도 됩니다.
오, 껍질까지.
네, 네.
네. 너무 달아요.
네.
꿀 같아요. 사장님도 하나.
네.
<laughs> 너무 맛있는데요?
어디 가서 먹어도 이런 포도 먹기는.
역시. 그리고 혹시 포도 재배 방법도 살짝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포도 재배는 큰 기술은 안 갖고 노동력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지금 연세 드신 분들이 농사 짓기에는 좀 버거운 그런 작물입니다.
혹시 그러면 포도 따는 법 제가 배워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송이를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여기 꼭지를 이렇게 그렇게 자르면 됩니다.
네. 네, 여기 자릅니다.
네.
오! <laughs> 포도 득템!
자, 이렇게 제가 오늘은 맛있는 포도를 직접 따보기도 하고 또 맛을 보기도 했는데요. 사실 포도 생각하면 정말 맛있다, 달콤하다는 생각만 했지 제가 포도밭에 들어가 보니까 허리도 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낮고 또 더웠습니다. 앞으로 포도 먹을 때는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포도를 먹어야겠더라고요. 그리고 포도가 너무 맛있어서 두 알은 제가 훔쳐갈게요. 안녕!